Good morning. Welcome back to Haley's Daily News. 저희 지난 시간에 ditch, 요 단어의 의미 한번 떠올려 보고 갈까요? Ditch. 버리다, 폐기하다 라는 의미로 좀 구어체적인 표현이라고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get rid of, abandon, throw out 요런 단어들이 같은 유의어라고 표현할 수 있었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ditch the purse, ditch the plan 주로 이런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뉴스는 주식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주식을 떠올리면 shares라는 단어가 있었고요. 이거 말고 어떤 표현들이 있을 수 있는지도 같이 한번 떠올려 보면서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Microsoft, 아, 아이비엠에서 시작한 이 Microsoft라는 회사의 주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시가총액으로 지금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 일 기준으로 본다면 엔비디아가 사조 원을 능가했고요. Microsoft, 애플, 아마존, 구글 뭐 요 순으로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아이티 대기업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혹시 기억하신다면 일 조를 넘었다, 이 조를 넘었다 라고 할 때 주로 애플이 가장 위에 올라와 있었는데요. 애플도 삼 조에 거의 턱걸이를 하는 상황이고 지금 엔비디아, Microsoft 얘네들이 독주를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금액 사 조를 넘은 회사가 어, 지난달에 엔비디아가 사 조, 사 조 기준을 넘었다라는 기사를 봤었는데요. 이제 두 번째로 Microsoft도 사 조 지점을 능가합니다. 그래서 팔월 일 일자 기사에서는 아직 사 조가 되지 않았었는데 이제 팔월 첫 번째 주가 지나면서 이제는 사 조 클럽에 조인했습니다. 이 기사 한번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Microsoft has become the next four trillion company. Microsoft가 다음, 그러니까 엔비디아 다음으로 사 조 회사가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요 기사 볼 텐데요. 요 기사에서는 요 단어 한번 정리해보고 갈게요. 우리 기사 하나당 최소 단어 하나, 표현 하나는 기억해보자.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 가시면 되고요. Rattle 이라는 단어는 rattle, 살짝 두 가지 큰 맥락에서는 의미가 있어요. Rattle, 먼저 이렇게 흔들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짧게 굉장히 빠르게 흔들리는 것을 rattling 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의미로도 연결이 되는데요. 바로 뭔가 흔들리면 어때요? 지진 나는 것처럼 걱정되고 어, 좀 음, 분, 짜증도 나고 그래서 불편한 감정을 얘기할 때 rattled. 그래서 보통 수동태로 얘기하죠. Be rattled by. 뭐에 의해서 조금 불안해지다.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할 때 많이 쓰는데요. 예문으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면 I was rattled by a rattlesnake in the middle of the field of tall desert grasses. 그러면 rattled by rattlesnake, rattlesnake 이건 뭘까요? 그렇습니다. 꼬리를 살짝 계속 흔드는 방울뱀을 뜻합니다. The rattlesnake. 요거 하나 기억하시면 rattle 의미가 조금 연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짧게 뭔가 소리를 내면서 흔드는 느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방울뱀에 의해서 나는 굉장히 긴장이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문장이었고요. 요거 한번 떠올리기 제일 좋은 문장 같아요. Was rattled by a rattlesnake. 두 번째 문장 볼까요? The windows rattled when the wind blew. 이거는 감정이 아니겠죠. 수동태로 쓸 때는 보통 rattled by 였고요. 창문이 바람이 세게 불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그게 rattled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rattle 두 가지 맥락 같이 기억해 주세요. 빠르게 흔들리다. 그래서 걱정이 되고 두려움이 생기다 라고 하는 요 단어 한번 오늘 챙겨가시면 어떨까 하네요. Rattle, rattled by something. 이 표현 소개해드리면서 오늘의 뉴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씨엔엔 뉴스입니다. Microsoft has become the next four trillion company 라고 하는 요 기사에서 우리 몇 가지 단어들 더 정리하고 갈 텐데요. 보시면 이제 주식과 관련된 용어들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만 굉장히 다양한 표현들이 이번 기사에서 많이 나와요. 여태까지 배웠던 지난달에 했던 단어들도 많이 나오는데요. 우선 intraday 하면 day는 day인데 intra 안에 들어있다라고 해서 하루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을 intraday라고 표현하고요. Crack라는 동사는 금이 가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뭔가 어떠한 비밀번호를 깨다, 퀴즈 같은 것들을 못 풀던 것들은 해결하다라고 할 때도 요 단어를 많이 쓸 수 있습니다. Crack the mark 하면 기록을 깼다 라는 표현으로 보실 수 있고요. Bellwether, 요 단어 같은 경우는 bell, 종이에요. 그래서 종이 달려있는 것. 그래서 생각해 보시면 가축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런데 이 가축들 모두에게 뭔가 종을 달아놓는 게 아니라 대표적인 애 한두 명한테 바, 어, 종을 달아놓는다라는 의미에서 유래가 돼서 bellweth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되게 대표주자 요 개념으로 주로 가장 많이 씁니다. Clinching, clinch 이렇게 잡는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뤄내다, 움켜잡다, 성사시키다. 강한 의지를 보이면서 뭔가 이뤄냈을 때 얘기하는 표현이고요. Buoyant, buoyant라는 B U O Y 요 단어가 부표라는 의미가 있어요. 부표기 때문에 어때요? 붕붕 뜨게 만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Be rattled by 방금 소개해 드렸고요. On the heels of 이것도 재미있는 표현인데요. heel 하면은 우리 다 알고 있는 이 신발을 떠올려 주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이 heel이죠. 그러니까 on the heels of 하면은 뒤에서 바짝 붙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즉시 얘기할 때 on the heels of 라는 표현을 사용하고요. 마지막 이 표현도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Double down on. 얘는 카드놀이에서 유래한 표현인데요. 카드놀이에서 우리 베팅을 두 배로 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두 배로 건다는 것은 여기에 이 게임에 몰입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만큼 모든 것을 걸다의 개념으로 전념하다, 몰두하다, double down on something. 이 표현도 정말 자주 등장하는 표현으로 한 번 더 혹시 rattle이라는 단어 말고도 내가 어느 정도 여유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double down on 이 단어를 하나 더 챙겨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 차근차근 또 주어 동사 찾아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icrosoft became the second company to reach the four trillion dollar market valuation on Thursday after its blockbuster earnings report on Wednesday night boosted the tech giant's share. 뭐가 어떻게 됐다? Microsoft라는 회사는 두 번째 회사가 되었대요. 뭐 하는데 두 번째, 제목에서도 본 것처럼 to reach 사조라는 market valuation. 요거는 주식을 보시는 분들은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요. 시가총액이라는 의미예요. 시장에서 얘가 가치가 얼마나 되냐라는 것은 주식값으로 나타내는 건데요. 주식값을 다 더했을 때 이 회사의 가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Microsoft의 주가가 많이 올라서 이 주식들을 다 더하면 사조라는 시가총액에 도달한 두 번째 회사입니다.
근데 언제 도달했냐면 바로 on Thursday, 목요일 날 도달했습니다. 언제? After its blockbuster earning report. Blockbuster, 엄청나게 많다, 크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Earnings report 하면은 실적 회의 아니면 수익 보고서라고 많이 얘기하죠. 얼마나 이번 분기에 수익을 냈는지라는 것을 보는데 이것이 블록버스터급인 거예요. 그래서 after, 언제 사조라는 기점을 넘기게 됐냐면 수요일 저녁에 갑자기 실적 회의가 있고 나서 주가가 더 올랐는데요. 보통 그렇잖아요. 돈 많이 벌었대. 그러면 어 그래? 그러면서 주식이 올라가는데 이것 때문에 boosted the tech giant's shares. 다시 한번 이 거대 아이티 기업 Microsoft의 주가가 올라가게끔 한 뒤에 사조를 도달합니다. Microsoft shares jumped nearly four point five percent after the market opened on Thursday, pushing its intraday valuation to four point zero one trillion. The company's shares have risen roughly twenty-eight percent since the start of this year. Microsoft의 주가는 jumped, 얼마나 늘었냐면 <clears throat> 상승했냐면 거의 사 점 오 퍼센트 늘었는데 언제 늘었어요? 바로 목요일 날 장이 열리고 나서 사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pushing, ing, 뭐뭐 하면서 pushing A to B인 거죠. Pushing A to B 방향성. 그 하루 동안의 시가총액을 그래서 사 점 오 퍼센트가 올라서 사 점 영일 조에 도달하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Microsoft의 주가는 risen, <clears throat> 올랐는데 어느 정도 올렸냐면 roughly twenty-eight percent. 올해가 시작하고 일월 일일 이천이십오 년이 지난 후 그때부터 어느 정도 올랐나를 봤을 때는 약 이십팔 퍼센트가 일 년 동안 올랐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Microsoft의 share, 무엇 때문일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차근차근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The milestone comes just a year and a half after Microsoft reached a three trillion valuation. The company first cracked the one million mark in April twenty nineteen. It follows NVIDIA into the four trillion valuation club, which hit the mark earlier this month. 그러면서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The milestone, A comes after B. 요 개념 문장 제가 한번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고 있죠. The milestone. 이 음, milestone이라는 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음, <coughs> 그 마일이라는 게 미국의 단위잖아요. 우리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우리나라는 킬로로 단위를 하는 반면에 어, 미국은 마일의 개념으로 몇 마일 되었는지 그 기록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마일이 지날 때마다 이제 표시를 해야 되는 게 돌로 표시가 된다라는 의미로 milestone이고요. 그러니까 milestone의 의미는 뭔가 항상 계속 돌을 표시하는 게 아니라 몇 마일이 됐을 때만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중요한 지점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the milestone이라는 것은 바로 사조를 넘긴 이 지점, 이 시간, 이거를 얘기하는 거죠. 이 사조를 넘긴 이 기간은, 이, 이 표시는 comes, 언제 일어났냐면 just a year and a half after. 겨우 일 년 반이 지난 뒤에 이 사조를 기록하게 됩니다. 근데 뭐 한 지 일 년 반이 됐어요? Microsoft가 삼조라는 지점을 넘긴 지 단 일 점 오, 일 년 반 만의 일입니다. The company first cracked the mark. Crack the mark. 이 Microsoft는 일조라는 지점을 넘긴 게 바로 이천십구 년 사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거의 육 년간 계속해서 지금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까지 성장을 했습니다. It, Microsoft는 엔비디아 다음에 이어지는데요. Into, 어디로 들어왔냐면 바로 사 조 클럽에 지금 엔비디아 다음 선수로 입장하게 됩니다. 근데 엔비디아는 이달 초, 칠월 달 초에 이 사 조 지점을 넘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합니다. Microsoft forecasts a record thirty billion dollars in capital spending for the current fiscal first quarter to fuel its A I ambitions and reported booming sales in its Azure cloud computing business on Wednesday. Wall Street analysts also noted that Microsoft Copilot A I chatbot appears to have driven meaningful growth in its Microsoft three hundred sixty-five enterprise software business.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핵심 주어 동사 먼저 표시해보면 Microsoft forecast. Microsoft는 for, 앞으로 던졌다, 예측했다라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 sentence, Wall Street analysts noted. 월가의 애널리스트들, 분석가들은 주목했습니다. 적었습니다. 라고 하는 요 두 sentence 같이 보겠습니다. Microsoft는 뭘 예측했었냐면 a record, 기록적인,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없었던 삼백 조라는 금액을 기록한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어느 분야에 있어서? In capital spending. 근데 뭐를 위해서 spending 했어요? For current fiscal first quarter. 지금 fiscal year 하면은 회계 연도를 얘기하고요. 회계 연도에서 일 분기 다 사 개, 네 개로 나누는데 현재 우리가 있는 이 회계 연도의 일 분기에 있어서 아, 아마도 Microsoft가 뭐 했을 것이다? 자본을 지출한 게 삼백 조, 삼백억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근데 이 돈을 왜 썼냐면 to fuel its A I ambitions. 에이아이 부문에서 굉장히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데 이것을 fuel, 기름 붓듯이 계속해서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습니다. And reported. 누가? Microsoft가 forecast and reported. 동사가 두 개 걸리는 거겠죠. 뭐를 보도했냐? Booming sales. Azure Cloud Computing Business. 이 사업 분야에서 수요일 날 엄청나게 매출이 좋아졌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니까 투자도 계속 많이 하고 에이아이 부분에서는 투자를 많이 해놔야 빠르게 결국에는 어, 따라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 좀 긍정적인 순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은 어떤 부분에 주목을 또 했냐면 Microsoft의 Copilot 에이아이 chatbot이라는 부분도 appears to have driven meaningful growth. 이 Copilot 에이아이 chatbot 때문에 결국에는 Microsoft 쓰리식스파이브 Enterprise Software Business 이 사업 부분도 의미 있는 성장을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줬다라는 부분에도 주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Microsoft도 지금 에이아이 부분에서 있어서 선두주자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오픈에이아이에 투자한 게 Microsoft였죠. 그렇기 때문에 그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다라고 하면서 클라우드 컴퓨팅, 에이아이 챗봇, 그리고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이 부분이 같이 줄줄이 사탕처럼 좀 긍정적인 그런 실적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왜 사조까지 four million, four trillion dollar club에 들어가게 됐는지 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다음 문장이 재밌어요. 우리 같이 보면 Microsoft move to three trillion dollars was more measured than other tech giants. Nvidia and Apple, with 에이아이 bellwether Nvidia tripling its value in just about a year and clutching the four trillion milestone before any other company on July the ninth. Apple was last valuated at three point one two trillion dollars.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엥 하셔야 될 부분은 바로 more measured than. Measure. 우리가 하는 표현은 측정하다라는 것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측정하다라고 하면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라도 사전을 찾아보셔야 되고요. 여기서 어느 정도 유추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우선 뭐예요? Microsoft가 move to 어디로 갔냐면 three trillion dollar. A was more measured than B. 요 문장인데요. 다른 거대 아이티 기업들에 비해서 Microsoft가 삼조까지 이렇게 이동하는 것은 more measured 되었습니다. 측정되다 말고 이 measured라는 단어의 또 다른 의미가 not fast예요. 빠르지 않다라는 의미도 있더라고요, 사전에. 그래서 그걸 인용해 보면 Microsoft가 이제 삼조대로 진입하는 데 있어서는 다른 회사들보다는 좀 느렸습니다. 그렇게 빠르게 삼조에 진입했던 것은 아닙니다. 근데 사조 진입까지는 빨랐던 거죠. 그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Microsoft는 엔비디아나 애플에 비하면 삼 조 클럽에 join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With 뭐와 함께 에이아이 bellwether, 엔비디아. 에이아이 부분의 대표 주자인 엔비디아가 tripling its value, 그들의 가치, 시가총액을 세 배나 만드는데 거의 일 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조라는 시점을 달성했는데요. 언제? Before any other company. 다른 어떤 회사보다도 가장 먼저 사조라는 기점을 칠월 구일 날 이룩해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빠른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금 거의 세 배가 늘어나면서 일 년 안에 우뚝 엔비디아가 혜성처럼 이제 시가총액에 있어서 일 위로 등급을 한 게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last valuated. 지금 사조가 되려면 사실 멀긴 했습니다만 삼 조 진입까지는 빠르게 했었어요. 그래서 애플은 지금 마지막으로 측정했을 때 시가총액은 삼 점 일이조 달러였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Microsoft가 삼 조까지는 이러한 애플이나 엔비디아에 비하면 조금 속도가 빠르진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lately, 최근 들어서 breakthroughs in trade talks between the U S and its trading partners 언제 ahead of President Donald Trump's August first tariff deadline 이 뭐 했다? 주어 동사 동 have buoyant stocks propelling the S and P five hundred and the Nasdaq to record high. 우리나라는 현재 주식시장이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주식시장이 어, 왔다 갔다 트럼프가 들어가고 나서 굉장히 왔다 갔다 변화가 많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네요. 뭐가 핵심 주어 동사예요? Breakthroughs have buoyant stocks. 이게 되겠죠. Breakthrough. 보통 돌파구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어떤 의미일까라고 본다면 어떤 부분에 있어서요? Trade talks. 무역 회담을 하고 있어요. 트럼프는 계속해서 전 세계에게 어, 관세를 엄청나게 매기겠다라고 선포를 한 뒤 각각의 나라들과 얘기를 해서 그 비율을 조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이랑 <clears throat> trading partners, 다른 국가, 미국과 무역을 하는 회사들과의 무역 회담에 있어서 breakthrough, 돌파구라는 거는 뭐예요? 뭔가 어, 음, 되게 중요한 결정을 이룩할 수 있었을 때 그걸 돌파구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ahead of 언제? 바로 팔월 일 일을 트럼프가 마지노선으로 정해놓고 있었어요. 그 트럼프가 이 관세를 정하는 데 있어서 데드라인으로 잡아놨던 게 바로 팔월 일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날 전에 팔월 일 일이라는 바로 그 관세 정책의 유효기간이 만료되기 직전에 미국과 다른 나라와의 무역회담에서 어떤 돌파구를 찾는 것은 결국에는 주가가 오르게끔 했습니다. Propelling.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이라던가 나스닥이 기록적으로 높은 수치로 올라가게끔 했습니다. Microsoft, the second largest U S company, has rebounded nearly fifty percent from its April twenty twenty-five lows. 아, 사월 달에는 또 굉장히 낮았었구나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근데 그때는 언제냐면 global market was rattled by Trump's tariff offensive. Be rattled by. 흔들렸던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비하면 이 Microsoft, 미국에서 가장 두 번째로 규모가 큰 회사는 한 오십 퍼센트 다시 주가가 올랐습니다. 떨어진 게 다시 올랐는데요. When global markets were rattled. 트럼프의 관세 공격에 의해서 전체 주식, 주식시장이 굉장히 흔들렸을 때 많이 떨어졌었는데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것은 우리 오픈에이아이에 굉장히 돈을 많이 투자했던 게 결국에는 Microsoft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주게끔 되었다라는 것들을 설명했었고요. 그러면서 on the heels of 이렇게 얘기합니다. Back-to-back record revenue 얘기하면서 back-to-back 하면 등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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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이어서라는 의미를 back-to-bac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익이 기록적으로 계속해서 연이어서 어, 높아졌기 때문에 월가가 이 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confident, 점점 아, 확신을 하고 어, 믿고 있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Double down on A I investment. Double down on 기억하시나요? 뭔가에 전념하다. 그래서 Microsoft가 이렇게 잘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에는 에이아이에 빠르게 투자를 하, 했었기 때문이고 바로 그 오픈에이아이의 성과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한때 Microsoft도 굉장히 슬럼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렇게 전 세계에서 몸값이 두 번째로 높은 회사로 만들어 놓았다라고 얘기하는 큰 흐름을 볼 수 있는 기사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뒤로 갈수록 어려워지는 단어와 표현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한번 차근차근 주어 동사 정리하면서 우리 연결어 잘 보면서 앞에 덩어리랑 뒤에 덩어리랑 어떤 맥락인지 봐주시면 조금 차근차근 잘 해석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주식시장에 대한 이야기라는 요 기사에서 굉장히 다양한 단어들, 표현들을 배우실 수 있었고요. Rattle. I was rattled by a rattlesnake. 요 단어를, 요 문장을 한번 떠올려 주시면 rattle의 의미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Okay, everybody. 오늘은 그럼 여기서 정리해 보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저희는 월요일 날 또 다른 뉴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들으시면서 뭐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던가 너무 어렵다라던가 이러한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reach out 해서 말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라서 조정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everybody, have a great week and I'll see you Monday. 수고하셨습니다.